뭐 말씀 전하기 전에 잠깐 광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좀 요청인데요. 엘레나 사모 그 아버지께서 어제 저녁에 풍이라 그러잖아요. 스트로크로 좀 쓰러지셨어요. 근데 전에 한번 쓰러진 적이 있으셨다가 좀 회복을 하셨는데 다시 좀 쓰러지셔서 지금 병원에 지금 입원해 계십니다. 그래서 좀 상황을 좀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시편 147편입니다. 1절서부터 11절까지 말씀. 147편 1절서부터 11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하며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예, 같이 봉독합니다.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것 기뻐하시는도다. 아멘. 자, 할렐루야 하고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자, 그 다음에가 선하시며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 대하여 이제 세 가지로 얘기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선함이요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선하다라고 하는 것은 뭐 영어로 보면 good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제 선하다라고 하는 거, 하나님 찬양하는 것이 선이래요.
우리가 생각할 때의 선이라고 하는 거, 뭐 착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착하다라고 하는 것을 누굴 도와줬거나 어떤 이제 그런 이제 뭐랄까요, 방향성 안에서 대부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인간 되어진 자들에게 있어서의 가장 착한 일은 이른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그분을 위한 것이고 그분의 찬송을 부르기 위한 것이다 라고 창조의 목적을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가장 선하다라고 하는 것이 어찌 보면 창조의 목적을 따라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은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 good이라고 하는 단어가 가장 먼저 나왔을 때에 쓰여졌을 때의 상황이 하나님이 창조를 하셨을 때, 그리고 창조를 하시고 난 뒤에 하나님이 보시기 좋았더라 라고 하시면서 good이라고 하는 단어를 성경에서 처음 쓰셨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태초 이후 처음 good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셨을 때가 창조 때였어요. 그러니까 빛을 만드시고 그 빛이 제 역할을 딱 하는 순간 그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명령을 따라 궁창에 하늘의 물과 땅의 물, 그리고 바다와 뭐 이제 땅, 그렇게 창조를 하시고 난 뒤에 그 창조되어진 대로 그대로 순종하면서 그 역할을 감당할 때 그게 가장 좋은 것이고 그게 선하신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도 가장 좋을 때, 가장 선할 때가 어느 때냐면 그분의 창조의 목적을 따라 그렇게 살아갈 때가 가장 선한 것이고 가장 좋은 것이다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것, 가장 선한 게 뭐냐면, 물론 누군가를 돕고 누군가에게 뭘 한다라고 하는 것도 물론 이제 하나님 좋아하시는, 기뻐하시는 일들이긴 하지만 가장 하나님이 선하다, 좋다라고 평가해 주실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 그 만드신 목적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 그럼 그런 삶을, 선한 삶을 사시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찬양하는 것이 가장 선한 거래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거예요. 그것만큼 가장 아름다운 게 없다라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만들어진 그 목적 안에서의 가장 가치 있는 모습의 상태를 아름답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산이 막 있고 자연이 막 있다라고 했을 때 그 모습 가운데서 가장 가치 있는 상태의 모습을 와, 아름답다라고 우리가 그 상태에 대해서 가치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가치가 최고점에 있을 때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가 가장 가치 있을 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걸 아름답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그게 마땅하는 거래요. 그게 선이 되었든 아니면 그게 가장 가치 있는 모습이 되었든 그걸 위해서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건 너무나도 당연한 거라는 거죠. 어제 말씀 안에서 당연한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런저런 이유, 뭐가 더 좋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 어떤 가치를 따라서 할 수도 있지만 사실 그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하는 모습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서 선한 모습으로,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지만 또 당연한 모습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서 2절서부터를 보니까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자, 뭐 이 시편 앞에 특별히 제목이 붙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언제 누가 썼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겠지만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셨다라고 하는 이 표현으로 봐서는 아마도 포로 귀환 때 쓰여진 시가 아니겠는가라는 추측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많이 흩어져 버렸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또 약속하신 대로 70년 만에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죠. 그래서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이렇게 모으시는 어떤 그런 모습들, 그걸 이제 2절에서 좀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 가운데 이제 3절을 보니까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방 땅에 들어본 적도 없는 그 바벨론 땅에 끌려가서 포로로 살고 있는 동안에 이제 마음이 상해 있던 자들, 그리고 상처 입었던 자들, 그런 사람들을 다 모으시는 가운데 어떻게 보면 위로하시고 또 치유하시는 바로 그런 하나님, 그 하나님을 또 이제 찬양을 하는 겁니다.
자, 4절을 보니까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여기서 말하고 있는 별은 이제 이스라엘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백성들을 향하여 이제 비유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돌아오는 자들이 그냥 자기 마음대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숫자를 세어 가신대요. 그리고 그 이름대로 하나님이 부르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게 뭐냐면 포로로 끌려갈 때도 사실 한 번에 포로로 끌려간 게 아니라 3차에 거쳐서 포로로 끌려갑니다. 바빌론의 공격으로 인하여서 일부 처음에 포로로 끌려갔다가 처음에 포로로 끌려갈 때는 그 귀족 출신들, 이제 뭐라 그럴까요? 젊은 청년들 중심으로 포로로 끌려가요. 그 다음에 또 일반 시민들이 한 번 더 포로로 끌려가고, 그리고 마지막 포로로 끌려갈 때는 정말 병든 자, 어떻게 노인들만 빼놓고 아이들만 빼놓고 다 포로로 끌려가거든요. 그러니까 3차에 걸쳐서 포로로 끌려가는데 돌아올 때도 한 번에 돌아오지 않고요. 세 번에 걸쳐서 돌아옵니다. 근데 포로로 끌려간 숫자에 비해서 다시 돌아오는 숫자는 굉장히 적었습니다. 적었어요. 그래서 어떤 이들은 그 70년 동안의 포로 생활에 나름 정착을 해서 거기에 그냥 남아있던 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더 많았습니다. 근데 왜 그러면 70년이라고 하는 이 기간이 어떻게 보면 실제로 포로로 끌려간 1세대들의 대부분은 다 죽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세대, 심지어 그 다음 3세대까지 이미 넘어가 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그의 자녀들은 예루살렘을 본 적도 없어요. 그냥 들어보기만 했지요. 사실 3세대만 넘어가도 남의 나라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돌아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에스더, 모르드개, 이 인물들은 어찌 보면 1세대가 아니에요. 특별히 뭐 에스더 같은 경우는 이미 2, 3세대로 넘어가 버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 나라에 이미 이제 뭐죠? 하여튼 그 왕후죠, 왕후. 그렇게 되어버릴 정도로 그 나라에 일단 자리를 잡아버렸기 때문에 돌아오지 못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어떻게 쓰든 이스라엘의 재건, 예루살렘의 재건을 위해서 3차에 걸쳐서 그렇게 돌아오는 사람들, 물론 그들의 애국심과 어떤 그들의 신앙심에 의해서 돌아가긴 했지만 사실은 그들의 의도와 결단 이전에 하나님이 그들의 이름을 부르신 거래요.
그들의 수요를 다 세셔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돌아와야 할 그런 자들이 다 돌아올 수 있게끔 그렇게 허락하셨다라고 이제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자, 그런 가운데 이제 5절을 보니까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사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돌아오게 될지 아무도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스스로의 능력으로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사실 이런 내용들을 보면 우리나라도 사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역사적으로 어떤 많은 분들이 다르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뭐 저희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뭐 많은 독립운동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이제 국내에서도 그리고 심지어 국외에서도 많은 그런 움직임들이 있었지만, 운동들과 전쟁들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자력으로는 사실은 한국이 일본으로부터 독립할 수 있다라고 기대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았습니다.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가까울 정도로. 근데 어떻게 그렇게 이제 일본이 그렇게 패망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그냥 그렇게 독립을 하게 될지 우리가 어떻게 알았겠느냐는 거죠. 어떻게 보면 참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정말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를 하셨다고 저는 믿거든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포로에서 귀환할 때 그렇게 귀환하게 될지 전혀 알지 못하고 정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어요. 그래서 이 내용들, 포로에서 귀환하여 돌아오는 그 상황에 대해서 역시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많은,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었다는 거죠. 그의 지혜가 무궁하도다. 하나님의 그 행하신 일들에 대하여 찬양하는 거예요. 자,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을 붙드시고 하지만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 드리시는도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오히려 어떻게 보면 돌아오는 자들, 끝까지 어찌 보면 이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던 자들, 하나님 기억하시는 거죠. 그래서 끝까지 붙들어 주신 것에 대하여 또 감사하는 거예요. 자, 7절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까지도 먹이시는 그런 하나님이래요. 다시 말하면 모든 자연 만물의 주관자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 두 절에 이제 두 절을 통하여 이제 고백하는 거죠. 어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포로로 끌려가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또 돌아오는 상황까지 강권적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이 모든 것들, 이게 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고 하나님의 주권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자연 만물까지도 다스리는 분으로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가운데 이제 10절을 보니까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않는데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말은 사람이 말하고 있는 말이 아니라 horse를 얘기합니다. 말이 힘이 막 세다고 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게 아니래요. 자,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고 해서 그래서 기뻐하시는 게 아니래요. 여러분, 여기서 사람은 이제 영어로 보면 워리어라고 나와 있어요. 전사입니다. 전사의 다리가 튼튼해야 그래야 싸움을 잘하잖아요. 근데 전사의 다리가 힘이 좋다고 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게 아니래요. 하나님이 뭘 기뻐하시느냐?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 그리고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보는 자들을 기뻐하신대요. 자, 이게 왜 그러냐? 자, 보세요. 말이 힘이 세다고 해서, 자, 말의 힘은 누가 주신 거예요? 여러분, 말의 힘은 누가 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전사의 다리가 힘이 세다, 억세다. 그 전사의 다리를 누가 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실 이유는 없지요. 왜냐면 하나님이 힘도 주셨고 하나님이 세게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들에 대해서는 하나님 그분 스스로 기뻐할 이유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기쁨을 받으시는 것은 그분이 직접 주신 것이 아닌 우리의 자유의지에 의하여 자연스럽게 우리를 통하여 나온 그것을 보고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로봇으로 만드신 게 아니잖아요. 넌 날 사랑하기로 되어 있어. 아니면 넌 나를 예배하기로 되어 있어. 이미 결정되어져 버린 그분의 주권 아래 이미 장악되어져 버린 그것에 의하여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로보트에게 프로그램을 설정해 놨어요. 로보트가 나를 볼 때마다 사랑해요 주인님, 사랑해요 주인님 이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게끔 설정을 해놨어요. 그리고 나서 나를 딱 만난, 내가 자기를 딱 만난 다음에 로보트가 주인님 사랑해요, 주인님 사랑해요 라고 한다고 해서 주인이 너무 기뻐하고 막 그런다 그러면 이건 정신병자지요. 여러분, 주인에 의해서 이미 설정되어져 버린 것에 의하여 반응하는 것으로 기뻐하지는 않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말에 힘 주신 분도 하나님이세요. 용사에게 튼튼한 다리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에요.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죠. 근데 우리에게 자유의지라고 하는 걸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선택할 수 있게끔 하셨어요.
여기 1절에 나온 것처럼 찬양하는 것을 누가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가 선택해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우리가 선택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우리의 선택에 의하여 드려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막 바라보는 것도 우리의 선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선택에 의하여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미 계획되어져 설정되어진 것에 의하여 프로그램처럼 돌아가는 우리의 형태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찬양과 예배가 이미 설정되어져 버린, 그냥 자동으로 되어져 버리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찌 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닐 수 있습니다. 정말 우리의 마음 속에서부터 진심으로 우리의 결정에 의해서 가장 선한 모습으로 최선을 다하여 올려드리는 그 찬양의 모습, 그건 우리의 결단이고 우리의 사랑에 의한 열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걸 보시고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 자리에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함으로 시작하는 이게 우리의 결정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 우리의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 있다라고 하는 이 모습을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기뻐하실 만한 일들을 우리가 선택하게 하시고 우리가 결단하게 하시고 그렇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그것이 가장 착한 일이고요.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아름다운 일이고요. 그리고 그게 당연한 거 아니겠느냐. 이 당연한 삶을 오늘 하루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함께 주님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오늘 하루 시작합니다. 기도합니다. 시작. 주님.